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더 빠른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에코프로입니다. 이제 자회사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에코프로 CNG의 합병으로 통해서 2차 전지 산업에서 핵심적인 생애 주기를 관리하는 closed loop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전략으로 오늘 합병 관련해서 뉴스 소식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은 2, 3% 정도 소폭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기존의 큰 물량대에서도 꾸준히 하락을 하면서 72,600원 정도의 가격치를 나타냈고요. 현재는 이 5일선이 다시금 완만하게 11선과 21선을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가는 모양새가 보입니다. 이런 계열사 또 합병 소식과 더불어서 오늘 코스피 지수가 그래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보시면 반도체 생산과 관련해서 볼 수 있는 지표가 좀 어제 하이닉스가 이제 과대 낙폭이 이루어지면서 오늘 3% 정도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도 1.74% 정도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형 국내를 대표하는 대형주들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이제 알아볼 계열사 중에 어떠한 계열사, 이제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이런 합병이라든지 내용들에 대해서 어떠한 기업인지 오늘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에코프로 CNG 두 그룹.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의 핵심이죠. 배터리의 핵심인 리튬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에코프로 CNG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 recycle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가 현재 포항시 영일만 산업단지에 위치해 있고, 이번에 그 합병의 목적은 closed loop 시스템 구축이라고 해서 폐배터리에서 기존에 추출한 리튬, 니켈 등의 원료를 사용하는 체계로서 전체 value chain을 하나로 통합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그를 통해서 제조비용 절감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그 사업 통합을 통해서 중복되는 부분을 좀 제거하고 생산성을 높여서 원가를 절감하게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쟁력 강화가 결국은 차별화된 기술력과 비용 효율성으로 시장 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합병은 에코 CNG, 에코 이노베이션, 기술력과 비용 효율성으로 시장 경쟁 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회고요. 또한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서 같은 계열사인 에코프로 HN이 차세대 신소재 개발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2천억 정도의 유상증자를 지금 현재 실시하고 있고, 하나증권의 이제 조정현 연구원은 에코프로 HN은 에코프로 그룹 내 차세대 신소재 개발 및 양산 특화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 그래서 본격적인 소재 기업으로의 전환을 위해 2차 전지와 반도체 소재 등 신사업 관련 시설 투자와 연구개발 설비 투자 목적으로 2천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전방 산업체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석유화학, 제철, 조선 등 산업 둔화 및 감산 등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절감 솔루션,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사업부 실적이 부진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고객사 확보를 통한 실적 회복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으면서 신규 사업인 수처리 사업의 2차전지 전방시장 확대 및 신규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도 있어 내년 상반기까지 실적 회복세가 나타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그렇게 많은 등락을 좀 하락을 하방 압력을 받은 가운데 내년 하반기까지는 전체적인 사업에 대한 회복세가 있을 것이다. 내년 상반기까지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하고 있고요. 현재 하반기에 바로 반등을 할 수는 없겠지만 내년 상반기까지 좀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셨으면은 굉장히 이 에코프로 종목 아까 두 사업의 통합으로 공정의 단순화 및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가능해질 전망이기 때문에 이러한 호재거리와 함께 오늘 뉴스 이슈 공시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히, 꾸준히 뉴스거리도 있었고 오늘은 줄었지만 오히려 2%에서 3% 정도 그렇게 올라가면서 앞으로의 재무적 안정성, 그러니까 리사이클링 및 리튬 사업의 시너지를 통해서 장기적인 현금 흐름을 좀 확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합병 소식이 발표되었지만 아직 구체적인 일정 방식이나 이런 내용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변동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연구 자료를 보여드렸듯이 2차전지 관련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번 합병을 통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시장 내 경쟁력을 강화할 것으로 좀 보이면서 주가 상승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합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예기치 못한 비용 증가나 통합 과정의 지연 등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데요. 이제 합병의 최종 승인과 향후 구체적인 계획이 확정이 되면 추가적인 다시 한번 해당 종목의 분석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최저점인 72,000원대까지 지금 내려갔던 72,600원까지 내려갔다가 최저점을 찍고 결국 시장이 물량대가 다시금 받아 올리면서 현재 이런 타점도 나온 상태에서 2거래일간 잠깐 상승을 하면서 눌려주는 구간에서 다시금 오늘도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 이제 2차 전지 관련해서 소비자 인식 개선과 여러분들의 2차 전지에 대한 참여로 인해서 충분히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하다. 산업 회복과 더불어서 그렇게 이제 읽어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해당 에코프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가장 큰 매물대 여기에 이제 형성이 되고 있는 91,000원에서 88,000원 요 사이 구간과 그 다음에 90,000원대, 그 다음에 100,000원대, 100,000원대에도 지금 많이 물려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가장 많은 구간대가 이제 90,000원대에서 80,000원대, 이제 이때가 좀 더 저가라고 생각을 하셔서 많이 들어가신 것 같은데 결국은 최저점까지 좀 떨어졌고요. 이렇게 이제 떨어진 구간에서 결국은 나머지 시장 영향력이라고 하죠. 시장 통한 2차 전지의 회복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노베이션과 CNG의 합병이 구체적인 좀 소식이 들려지고 확정 날짜가 나오면 조금 더 해당 종목의 시너지를 발휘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정확한 그런 합병 날짜와 더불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내가 좀 짚어보고 싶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셔가지고 소통방 안에서 구독 또는 전송 말고 출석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번호로 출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채널 더보기란 통해서 입장을 하시는 방법 설명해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을 입장하는 방법은요, 채널 더보기란을 통해서 구독자 정보방 입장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또는 상담내용 문자 전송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테마별 이런 급등 종목 및 단기 스윙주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소통방 안에서의 타임라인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시황 체크를 해서 드리고 빅데이터 AI 기반을 통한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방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중가, 정확한 매수 매도가 그렇게 나가고 있고, 장중 거래량에 따른 대응 전략들, 어떻게 지금 현재 해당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 마감되면서 해당 종목도 마무리되고 뭐 어떤 특이사항이 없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프로젝트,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이러한 종목들 받아가시고 장중에 같이 투자하시면서 대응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